앞선 영상에서는 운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는 신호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흐름 위에서 이천이십육 년 이월 한 달 동안 띠별로 어떤 기운이 강해지는지를 차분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띠별 운세는 앞날을 단정하는 예언이 아니라 한 달의 흐름을 바라보는 방향 참고표에 가깝습니다. 이번 달은 전반적으로 확장을 크게 하기보다는 생활 리듬과 관계를 정리하고 안정시키는 흐름이 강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띠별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달의 공통기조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속도를 낮추는 달입니다. 성과를 급하게 만들기보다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의 구조를 점검하는 쪽이 흐름에 맞습니다. 둘째, 관계의 밀도를 조절하는 달입니다. 가깝다고 느꼈던 관계에서 부담이 커질 수 있고 멀어졌던 관계는 자연스럽게 정리될 수 있습니다. 셋째, 생활 리듬을 정돈하는 달입니다. 수면, 식사, 일정 관리 같은 기본이 흔들리면 체력 소모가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 공통 흐름을 바탕으로 이제 열두 띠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쥐띠. 이번 달 쥐띠는 일의 방향을 재정리하는 기운이 강합니다. 당장 성과가 크게 늘어나기보다는 기존 방식의 효율을 점검하는 쪽이 좋겠습니다. 관계에서는 부탁이 늘어나기 쉬우므로 무리한 약속은 줄이는 편이 안정적입니다. 이번 달 한 줄 정리, 늘리기보다 정리. 두 번째, 소띠. 소띠는 생활 리듬이 흐트러지기 쉬운 달입니다. 일정이 몰리면 체력 소모가 커질 수 있으니 속도를 조금 낮추는 것이 좋겠습니다. 관계에서는 말보다 태도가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 한 줄 정리, 페이스 조절이 우선. 세 번째, 호랑이띠. 호랑이띠는 새로운 생각이 떠오르기 쉬운 달입니다. 다만 바로 실행하기보다는 아이디어를 정리해두는 쪽이 좋겠습니다. 관계에서는 불필요한 경쟁 구도가 생길 수 있으니 비교를 줄이는 편이 편안합니다. 이번 달 한 줄 정리, 구상은 하되 확장은 보류. 네 번째, 토끼띠. 토끼띠는 관계의 흐름이 정리되는 달입니다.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인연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일에서는 정리해야 할 과제가 눈에 띄는 시기입니다. 마무리를 잘 해두면 다음 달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이번 달 한 줄 정리, 관계와 일의 정돈. 다섯 번째, 용띠. 용띠는 일에서 책임이 늘어나기 쉬운 달입니다. 혼자 감당하려 하기보다 역할 분담을 의식하면 부담이 줄어듭니다. 관계에서는 지나친 기대가 실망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기대치를 낮추는 것이 편합니다. 이번 달 한 줄 정리, 혼자서 다 하지 말 것. 여섯 번째, 뱀띠. 뱀띠는 감정 기복이 커지기 쉬운 달입니다. 컨디션 관리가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일에서는 속도를 조절하며 마무리 중심으로 움직이는 편이 안정적입니다. 이번 달 한 줄 정리, 감정 관리가 핵심. 일곱 번째, 말띠. 말띠는 일과 휴식의 균형이 무너지기 쉬운 달입니다. 과하게 몰입하면 회복이 늦어질 수 있습니다. 관계에서는 연락과 소통이 늘어날 수 있으나 모든 요청에 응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번 달 한 줄 정리, 과부하 주의. 여덟 번째, 양띠. 양띠는 주변 환경의 변화에 민감해지기 쉬운 달입니다. 일의 구조를 조금 바꾸는 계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관계에서는 과거 이야기가 다시 떠오를 수 있으나 굳이 모두 다시 꺼낼 필요는 없습니다. 이번 달 한 줄 정리, 환경 변화에 유연하게. 아홉 번째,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해야 할 일이 한꺼번에 몰리는 느낌을 받기 쉬운 달입니다. 우선순위를 정리하지 않으면 피로가 누적됩니다. 관계에서는 말이 많아질수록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필요한 말만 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이번 달 한 줄 정리, 우선순위 정리. 열 번째, 닭띠. 닭띠는 작은 성과를 만들기 쉬운 달입니다. 다만 성과를 더 키우려는 욕심이 오히려 흐름을 무겁게 만들 수 있습니다. 관계에서는 감사 표현이 관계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이번 달 한 줄 정리, 작은 성과에 만족. 열한 번째, 개띠. 개띠는 관계에서 역할이 분명해지는 달입니다. 책임을 떠맡기 쉬운 구조가 될 수 있으니 경계를 명확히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일에서는 계획을 다시 세우는 쪽이 안정적입니다. 이번 달 한 줄 정리, 경계 설정이 필요. 열두 번째, 돼지띠. 돼지띠는 생활 패턴을 점검하기 좋은 달입니다. 지출, 수면, 일정 관리 중 하나만 정리해도 체감이 달라집니다. 관계에서는 편안한 인연과의 시간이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이번 달 한 줄 정리, 기본 관리가 답. 이천이십육 년 이월은 전반적으로 확장을 크게 하기보다는 정돈과 조율이 중요한 달입니다. 이번 달의 작은 선택들이 다음 달의 흐름을 만들게 됩니다. 띠별 운세는 정답이 아니라 지금 흐름을 바라보는 하나의 기준으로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월의 흐름을 지나 삼월로 넘어갈 때 운의 기운이 어떻게 이어지는지도 차분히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